안녕하세요. 보험금 판례방입니다.
불면증, 양극성 정동장애, 공황장애, 우울증 병력자가 자택에서 목을 맨 경우 부검 미시행으로 음주량을 입증하지 못하거나 자살암시 통화를 하였다면 자살보험금은 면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서울중앙지법 이천십구 가단 오이이칠일칠구 호 토대로 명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초사실. 망인은 이천십팔 년 시월 사일 공일 시경 경남 창녕군 지에 있는 주택의 이 층으로 올라가는 철제 사다리에 전기줄로 목을 매어 사망하였습니다. 재판부의 판단. 쟁점. 망인이 심신상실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신을 해친 경우에 해당하는지 여부. 유리한 사실 내지 사정. 망인이 이천십팔 년 시월 사일 오전 열 시경 청도군 소재 H병원에 입원하러 가기로 하였는데 망인이 이전부터 정신과 진료기관에 입원하는 것에 대한 거부감을 보여왔던 사실. 망인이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칠 년 사이에 다섯 차례 정신과 진료기관에 입원하여 치료를 받은 전력이 있고 그 병명에는 알코올 의존 증후군 외에 비기질적 불면증, 양극성 정동장애, 공황장애, 상세불명의 우울 에피소드가 있었던 사실. 이천십팔 년 팔월 이후에는 원고들이 모두 떠나 혼자 사망 장소에서 거주하여 왔던 사실을 각 인정할 수 있습니다. 불리한 사실 내지 사정. 그러나 한편 망인이 이천십사 년경부터 알코올 의존 증후군 등으로 인하여 몇 차례 정신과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고 망인에 대한 진단명에 상세불명의 양극성 정동장애, 공황장애도 포함되어 있으나 망상이나 다른 사고장애, 환청은 별로 없었고 감정의 심한 기복이나 불안정한 정서, 입원 및 가족에 대한 거부감을 보여온 점, 망인이 사망 이전에도 입원 치료를 받는 과정에서 의료진에게 몇 차례 죽고 싶다는 취지의 말을 한 적이 있고 원고 A에게 이천십팔 년 팔월경 내가 죽으면 너희들은 잘 살겠나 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기도 하였으며 망인이 사망사고 전날인 이천십팔 년 시월 삼일 밤에도 친구와 전화통화를 하면서 죽고 싶다는 취지의 말을 한 점, 망인이 자택의 이 층으로 올라가는 철제 사다리에 전기줄로 목을 매는 방법으로 자살하였는데, 망인은 당시 반팔 티셔츠에 검정색 등산바지를 착용한 상태였고 망인의 휴대전화는 주택 안방 바닥에 놓여 있었던 점, 망인이 사망 무렵 집과 크레인 등 장비 대금 채무를 부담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 점, 망인은 몇 달간 혼자 거주하여 왔고 정신과 진료기관에 입원을 예정하고 있었던 점, 망인이 목을 매면서 사용한 전기줄의 묶음 상태 등 그 밖에 망인의 나이, 직업, 사망사고 이전의 언행과 자살 방법으로 짐작할 수 있는 망인의 심리상태, 그리고 여기에 망인의 사망사고 당시 어느 정도 술을 마신 상태였던 것으로 보이나 그 당시 마신 술의 양을 확인할 수 없는 점 등을 더하여 보면 원고들이 제출한 증거들만으로는 망인이 심신상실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신을 해친 경우에 해당한다고 인정하기 부족하고 달리 이를 인정할 만한 증거가 없습니다. 결론적으로 보험회사는 보험 수익자에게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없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.